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팬입니다. 자, 오늘도 글로밴 대전에서 저희 인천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신차 출고 2개월에서 3개월. 자, 요즘에 또 신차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많으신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하이리무진 차량을 찾으시는 우리 예비 오너분들께서 또 신차를 좀 빨리 받고 싶다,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하이 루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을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 저희 이제 아트원 글로밴 차량을 많이 찾아주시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신차가 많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이제 2개월에 3개월 말씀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미리 사전 주문으로 넣어놨던 차량들을 이렇게 작업을 바로 해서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2개월에서 3개월이라는 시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브레이크 등, 순정 카니발, 순정 하이리무진과는 전혀 다른 브레이크 등이고요. 훨씬 더 고급스럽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아트원의 브레이크 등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가 아트원 본사가 대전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차량을 좀 직접 보고 싶기도 하고 차량 내부, 차량 세부적인 그런 계약들, 그리고 실내 뭐 개조나 썬팅, 블박 등 대전으로 뭐 직접 가야 되는지 아니면 좀 집 가까운 데에서 받아볼 수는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 인천 더벤으로 오시면은 바로 옆에 있는 저희 데모 차량 글로밴의 황제 시트 작업이 들어간 차량인데, 자, 이렇게 실내 튜닝 작업까지 모두 맞춰져 있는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량도 직접 만나보시고 신차 계약 개조까지 한꺼번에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또 이렇게 글로밴 차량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약 2개월 전에 저희 더벤에서 직접 계약을 하시고 차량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부를 좀 보시면은 영상 통해서 많이 구경들 하셨겠지만 순정 천장 하이 루프와는 전혀 다른 인테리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 역시도 여러분들이 순정 차량보다 훨씬 큰 29인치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중앙에는 무드등과 중앙등 함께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추후에 이제 전기 작업, 파워 뱅크 장치까지 설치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천장과 이 천장 모니터와 무드등의 배선이 바깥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등이 안 들어와 있는데 저희 데모 차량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무드등으로 조명 틀 수가 있고요. 이 천장 모니터도 여러분들이 무시동 상태에서 여기 하단 부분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도 저희가 추가로 작업해드리는 보조 배터리 전원을 이용을 해서 차량 내부에서 편안하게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차박 아니더라도 차에서 좀 쉬실 일이 많으실 때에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도 한번 차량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여기 창문에 honeycomb 블라인드나 리무진 시트 모두 작업이 되어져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장점이라면 이 조수석에 있는 보조 모니터를 빼먹을 수가 없습니다. 순정 차량에선 볼 수 없는 이 천장 모니터와 연동이 되는 보조 모니터입니다. 심지어 터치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어린아이들이 뒷좌석에 타 있을 때 이제 조수석에서 여러분들 유튜브 검색이나 이렇게 재생을 시키실 때 훨씬 더 편안하게 조작을 하면서 천장 모니터까지 컨트롤을 하실 수 있는 우리 글로밴의 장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여러분들이 뭐 7인승, 9인승, 그리고 디젤, 가솔린 모두 선택 가능하시고요. 일반 카니발 순정 차량과 똑같이 입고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비닐도 뜯기지 않고 아래쪽 바닥이나 시트, 레일 모두 순정 상태 그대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제 이 순정 상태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차량 계약을 하실 때 차량 내부 개조 견적도 함께 저희 더벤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정 차량이 딱 들어온 시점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실내 바닥은 어떻게 할지, 시트는 뭐 리무진 시트를 적용을 할지, 혹은 또 유행하는 차박 개조, 혹은 황제 시트를 올릴지 여러분들 직접 견적서를 통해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바로 개조 작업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차량 뭐 썬팅이나 블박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데요. 저희 더벤에서 한꺼번에 개조 작업까지 깔끔하게 진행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차량을 출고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에 오시면 저희가 작업하는 차량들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고요. 글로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입고 영상과 출고, 개조 이후에 출고 영상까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개조 내역까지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우리 글로밴 다음 출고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